살다 보면 이런 순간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사람 때문에 흔들리는 일이 줄어들 줄 알았습니다. 경험도 많고 상처도 겪어봤고 사람 보는 눈도 어느 정도 생겼으니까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십 대, 육십 대가 되어도 사람 때문에 마음이 눌리고 기대했다가 실망하고 믿었다가 배신감을 느끼는 일은 여전히 반복됩니다. 그리고 마음속엔 이런 말이 남습니다. 내가 또 기대를 한 거지. 역시 사람은 쉽게 안 바뀌는구나. 나도 참 바보야. 쇼펜하우어는 이런 우리의 마음을 이미 날카롭게 꿰뚫어 보았습니다. 그는 아주 단순하면서도 강한 한 문장을 남겼습니다. 실망은 기대에서 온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느끼는 고통의 대부분은 상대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기대해서 생긴 것이다. 이 말은 나이가 들수록 더 깊게 다가옵니다. 자식에게 기대해서 실망하고, 배우자에게 서운함을 느끼고, 형제에게 기대하다가 다치고, 친구에게 믿음을 줬다가 상처받고, 이 모든 감정의 핵심에는 기대라는 단어가 숨어 있습니다. 기대가 없으면 서운함도 없고 원망도 없고 실망도 없습니다. 많은 사람은 쇼펜하우어가 인간관계를 부정적으로 봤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의 말은 냉소가 아닙니다. 사람을 지키기 위한 현실적인 처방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대를 낮추는 것이 아니라 기대를 정확히 조절하는 것이 지혜이다. 무조건 기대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필요 이상으로 기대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자식에게 완벽함을 기대하지 않고, 배우자가 내 마음을 완전히 이해하기를 바라지 않고, 친구가 늘 내 편이기를 바라지 않고, 형제가 언제나 한결같기를 바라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마음을 지키는 첫 번째 지혜입니다. 기대를 줄이면 관계가 더 소홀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기대가 줄어들면 서운함이 줄고 비교가 사라지고 억울함이 줄고 마음이 불편해지는 일이 거의 없어지고 상대를 있는 그대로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관계는 오히려 더 편안해지고 더 자연스러워지고 더 오래갑니다.
기대가 높으면 관계가 무너지고 기대가 낮으면 관계가 편안해진다는 아이러니한 진실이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걸 누구보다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누군가에게 너무 기대하면 상대도 부담스럽고 나도 지칩니다. 기대를 줄인다는 건 상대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내가 감당할 만큼만 주고, 내가 이해할 만큼만 기대하고, 나에게 여유가 있을 때만 마음을 쓰고, 상대의 반응에 내 감정을 휘둘리게 두지 않는 것. 이건 냉정이 아니라 성숙한 사랑의 방식입니다. 사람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 기대는 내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걸 깨닫는 순간 사람에 대한 부담이 사라지고 마음의 평온이 찾아옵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한 지혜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기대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기대의 무게를 가볍게 하는 것. 이 단순한 기준 하나만 있어도 노년의 인간관계는 놀라울 만큼 편안해집니다. 쇼펜하우어가 인간관계에서 가장 먼저 강조한 지혜는 이것입니다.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이 말은 단순해 보이지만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가장 잘하지 못하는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늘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 사람 좀 바뀌면 좋을 텐데 왜 저런 식으로 말할까? 나이를 먹었으면 사람답게 좀 행동하지. 저 성격은 언제쯤 고쳐지나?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단호합니다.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 그러니 바꾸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보라. 사람을 있는 그대로 봐야 한다는 말은 상대를 포기하거나 희망을 끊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가 말한 있는 그대로란 그 사람의 장점은 장점대로, 그 사람의 단점은 단점대로, 그 사람의 성향은 성향대로, 그 사람의 수준은 수준대로 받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즉, 현실을 오해하지 말고 관계를 현실에 맞춰 대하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관계를 지치지 않고 유지하는 가장 지혜로운 방식입니다. 사람에 대한 실망은 상대의 행동이 아니라 내가 그 사람을 잘못 판단한 기대에서 옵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책임감 없던 사람이 갑자기 내 상황을 알아주길 기대하고 평생 자기 중심적이던 사람이 갑자기 배려 깊게 변하길 바라고 매번 실수하던 사람이 이번엔 다르게 해주길 바라니 실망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상황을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대의 본성에 없는 것을 바라면 그때부터 괴로움이 시작된다. 사람을 그 사람 그대로 보면 기대가 줄고 실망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우리는 평생 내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하며 살아옵니다. 나는 이렇게 했는데 왜 저 사람은 안 하지? 저 나이면 그 정도는 해야지. 저 상황에서 저런 말은 하면 안 되는데. 하지만 내 기준은 어디까지나 내 기준일 뿐입니다. 상대에게 강요될 수 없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사람은 자신의 본성대로 행동할 뿐 우리의 기대대로 행동하지 않는다. 상대의 말과 행동이 내 기준에 맞지 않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틀린 것이 아닙니다. 그저 그 사람은 그 사람의 방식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인정하는 순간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상대를 바꾸려고 하면 관계는 반드시 힘들어집니다. 설득해야 하고, 감정을 해석해야 하고, 상처를 관리해야 하고, 기대를 조절해야 하고, 내 마음도 흔들립니다. 하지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순간 관계는 놀라울 만큼 단순해집니다. 아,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구나. 이 한 문장 인정하면 더 이상 설득하려 하지 않아도 되고, 불필요한 감정 소모가 줄고, 기대를 낮추게 되고, 서운함이 사라지고, 상대와의 거리도 편안해집니다. 이게 쇼펜하우어가 말한 관계의 평온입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 마음은 언제든 조정할 수 있습니다. 감정을 줄이고, 기대를 줄이고, 해석을 줄이고, 상처받을 여지를 줄이면 상대가 어떤 사람이든 나는 지치지 않습니다. 쇼펜하우어가 강조한 인간관계의 핵심은 사람 자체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대하는 나의 마음을 다듬는 것입니다. 이 지혜만 이해해도 노년의 인간관계는 더 이상 부담이 아니라 훨씬 가볍고 편안한 관계가 됩니다. 기대를 낮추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대를 낮추면 정이 떨어지지 않나? 그럼 관계가 소홀해지는 거 아닌가? 사람을 너무 매정하게 대하는 것 같아. 하지만 쇼펜하우어가 말한 기대 줄이기는 냉정하거나 차갑게 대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대를 줄이는 것은 상대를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이다. 기대가 줄어들면 관계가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편안하고 오래갑니다. 사람은 자신이 가진 본성대로 행동합니다.
평생 말을 아끼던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크게 표현하지 않고 늘 자기중심적이던 사람은 갑자기 배려 깊어지지 않으며 온화하던 사람은 나이를 먹어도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즉, 상대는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 사실만 인정해도 기대는 절반 이상 줄어듭니다. 그리고 왜 저럴까? 라는 의문도 아, 저 사람은 원래 저렇지 로 바뀌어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사람은 누구나 장점과 단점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장점은 당연하게 여기고 단점만 크게 보면서 왜 이것까지 못해? 하고 실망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여기에 대해 아주 현실적인 조언을 남겼습니다. 사람을 평가할 때 장점과 단점을 동시에 보라. 하나만 보면 오해가 생긴다. 자식도 배우자도 친구도 완벽한 관계는 없습니다. 조금은 부족하고 조금은 서운한 것이 사람 관계의 본래 모습입니다. 이걸 인정하면 기대는 자연스럽게 낮아집니다. 많은 실망은 상대가 줄 수 없는 것을 바라기 때문에 생깁니다. 감정 표현이 서툰 사람에게 따뜻한 말투를 바라거나 책임감이 약한 사람에게 큰 결정을 맡기거나 자기 일하기 바쁜 사람에게 지속적인 관심을 바라거나 성향이 다른 사람에게 나와 똑같은 행동을 요구할 때 실망이 생깁니다. 기대의 수준을 상대가 줄 수 있는 범위 안으로 낮추면 기대는 상처가 아니라 편안함이 됩니다. 기대가 높을수록 상대의 반응 하나하나가 내 감정의 파도가 됩니다. 답장이 늦으면 서운하고 말투가 차가우면 상처받고 관심이 적으면 외롭고 이 모든 감정 위에는 내 기대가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상대의 반응이 아니라 그 반응에 기대를 얻는 마음이 우리를 괴롭게 한다. 상대의 반응을 그냥 사실로만 보고 해석을 줄이면 실망도 크게 줄어듭니다. 기대를 줄이면 관계가 소홀해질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안 어울리던 관계가 자연스럽게 맞춰지고 불편했던 마음이 무거움 없이 가라앉고 상대의 단점도 예전처럼 거슬리지 않게 됩니다.
기대가 과할 때 관계는 무너지고 기대가 적을 때 관계는 오래갑니다. 기대가 낮아진 만큼 서운함, 억울함, 상처도 줄어듭니다. 이것이 쇼펜하우어가 말한 관계에서 내 마음이 지지 않게 사는 법입니다. 쇼펜하우어의 인간관계 철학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사람에게 덜 기대할수록 내 삶은 더 자유롭고 단단해진다. 기대를 줄이면 마음의 짐이 줄고 감정의 파도가 잦아들고 사람 때문에 흔들리는 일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생기는 여유가 있습니다. 바로 나에게 집중할 여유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지점을 인간관계의 핵심으로 보았습니다. 우리가 평생 쓰던 에너지를 떠올려 보면 참 많은 부분이 사람 때문에 쓰였습니다. 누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저 사람에게 너무 서운했다. 왜 저런 행동을 하지? 내가 뭘 잘못했나? 나이가 들어서도 이 감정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대를 줄이면 이 질문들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다른 생각들이 들어옵니다. 오늘은 내 마음이 괜찮은가? 내가 즐길 만한 일이 뭐가 있을까? 지금 나한테 필요한 건 뭘까? 내가 나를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고 삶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사람에 대한 기대를 끊는 순간 나는 다시 나의 주인이 된다. 우리는 평생 사람 때문에 기뻐하고 사람 때문에 상처받고 사람 때문에 힘들어했습니다. 하지만 기대를 줄이면 이 흐름이 바뀝니다. 내 감정이 남에게 좌우되지 않고 내 하루가 남의 반응에 흔들리지 않고 내 기분이 남의 태도에 묶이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삶의 중심이 타인 중심에서 나 중심으로 돌아옵니다. 이 변화가 노년의 평온을 크게 지켜주는 힘입니다. 사람에게 기대가 많으면 그 사람의 한마디, 작은 행동도 무겁게 느껴집니다. 반면 기대가 줄어들면 사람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실수에도 이해하고 무심해도 지나갈 수 있고 서운한 말이 있어도 오래 끌지 않고 상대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관계는 기대보다 가벼워질 때 더 부드럽고 오래갑니다. 쇼펜하우어는 이것이 인간관계에서 가장 큰 해방이라고 말합니다.
기대는 타인을 바라보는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그 에너지를 조금만 줄여도 나에게 쓸 여유가 생깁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게 되고 나만의 기쁨이 생기고 내 몸과 마음을 더 챙기게 되고 일상의 작은 행복이 더 잘 보입니다. 이 여유가 쌓이면 노년의 삶은 의견 충돌이나 관계 갈등이 아니라 나 자신을 잘 돌보는 평온한 삶으로 바뀝니다. 사람에게 기대하는 만큼 우리는 그 사람에게 종속된다. 기대를 끊는다는 것은 상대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실망의 굴레에서 풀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에는 평온, 자유, 여유, 집중력이 돌아옵니다. 이것이 노년에 반드시 필요한 가장 단단한 마음의 기반입니다. 사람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삶. 이것이 쇼펜하우어가 말한 실망 없이 사는 법이며 시니어에게 가장 필요한 지혜로운 마음의 자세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